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밝게 비춰줄 주선생이고요. 오늘 날짜 팔월 십칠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계 경제 상황을 통해 앞으로 우리 국내 증시가 어떠한 방향으로 갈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단순하게 주식 종목에 대한 이슈는 단기간의 변동성을 만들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세계 경제 상황을 통해 현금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소매 판매와 에프오엠씨 회의록 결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있을 구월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에 대해 알아보고 최근 국내 증시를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투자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중간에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로 지금부터 모아야 할 종목과 조만간 상승할 종목 총 두 종목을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바라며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연준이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록에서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 추가 긴축이 필요할 수 있다고 언급하며 기준금리를 추가 인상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모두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엘피엘 파이낸셜의 수석 글로벌 전략가인 퀸시 크로스비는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추정치는 지난 칠월 소매 판매 데이터와 함께 경제에 대한 훨씬 더 강력한 기반을 시사한다며 연준이 인플레 잡기에만 몰두할 것이라면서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했죠. 지난 십오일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발표된 소매 판매 결과를 살펴보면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사 개월 연속 증가세를 유지했는데요. 최근 육 개월간 가장 큰 증가폭으로 시장 전망치를 두 배 가까이 뛰어넘었습니다. 이는 강한 노동시장이 계속해서 소비를 이끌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소매 판매 증가폭이 시장 예상을 뛰어넘으면서 미국 경제의 연착륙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반대로 소매 판매가 강한 수준을 보일수록 미국의 고금리는 장기화할 가능성이 크죠. 오늘 오전 세 시에 발표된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따르면 위원 대부분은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할 수 있다고 봤는데요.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위원회의 장기 목표인 이 퍼센트를 웃돌고 노동시장이 타이트한 상황이기 때문에 참석자 대부분은 통화정책의 추가 긴축이 필요할 수 있다는 입장이죠. 이에 구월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에 대해 페드워치 기준으로 집계된 내용을 보면 여전히 금리 동결의 확률이 높게 집계되며 무게가 실리는 모습인데요. 시장은 올해 남은 세 번의 에프오엠씨 모두 금리 동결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연준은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을 단행한 이후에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아직 구월 에프오엠씨까지는 한 달이 넘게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섣불리 금리 동결을 단정 짓기보다는 그동안 나올 금리 결정에 영향을 주는 경제지표들의 결과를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신다면 투자를 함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증시 상황을 살펴보면 독일의 연구팀이 한국 연구진이 상온 상압 초전도체라고 발표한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 초전도 유사현상을 보이는 이유를 규명하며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밝혀냈다고 과학저널 네이처가 보도했는데요. 엘케이 구십구는 초전도체가 아니라 오히려 절연체이며 불순물인 황화구리 등이 초전도체처럼 보이는 특성을 띈다는 입장이죠. 이에 다시 초전도체 테마주들은 급락을 했는데요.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신성 델타테크를 제외한 종목들이 하한가 혹은 그에 버금가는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단순한 기대감으로 인생 역전을 노렸던 사람들이 몰린 만큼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테마고 대주주 물량까지 빠진 상황이라 위험할 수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기사가 나오자 크게 빠진 것으로 보이죠. 그러면서 다시 그 수급이 이차전지 관련주로 몰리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반등을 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관련주의 경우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무분별한 도박성 투자보다는 기업의 가치와 비전을 보고 안전하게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차트를 보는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거시경제나 지표를 보는 기본적 분석이 바탕이 되어야 하는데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보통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 차트로만 분석이 가능할까요? 지난해 사연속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가 급격하게 오를 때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셔서 아실 겁니다. 차트 하나만으로는 분석이 되지 않는 시장인 것을요. 차트는 전체적으로 경제 상황에 기복이 없을 때 확률이 올라갑니다. 경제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는데 차트만 보고 투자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거시경제를 파악하는 기본적 분석이 필요한 건데요. 거시경제의 경우 개인적으로 찾아보려면 뉴스도 봐야 하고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기본적 분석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죠. 주식을 하시다가 차트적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급락을 경험하고서 그제서야 뉴스를 찾아와서 하락의 원인을 늦게 알아차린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고 있고 상승 예상 종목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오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답장을 통해 입장 도와드릴 테니 원하시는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경제 상황이나 경제 지표 등을 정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경제 상황을 파악하실 수 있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무책임하게 다수의 종목을 근거 없이 드린 후에 그 중에 하나라도 오르면 보셨죠? 하는 그런 사람들과는 다르게 운영하고 있는데요. 물론 무료로요. 저도 공부를 할 겸 기록 용도로 활용하는 방이기 때문에 맹신하시기보다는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참고하시는 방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러기에는 손색이 없는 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종목을 추천드릴 때는 제가 생각하는 이런 근거들을 함께 설명해드리고 비슷한 패턴이 보이면 자세하게 설명까지 해드린 후에 매수가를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차트 공부도 할 수 있겠죠.
만약 이러한 제 근거가 본인이 생각할 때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되시면 굳이 매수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이미 자본이 종목에 다 들어가 있어서 매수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유심히 보시면 최근 주식시장의 동향, 즉 섹터 파악도 하실 수 있고 다양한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리된 정보를 얻는 용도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종목 설명 드릴 때 차트 분석을 해드리는데 항상 영상 제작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먼저 글을 작성하고 영상을 올리는데요. 유튜브 규정상 공개할 수 있는 범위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보다 더 빠르고 고급 정보를 얻으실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추천 종목들의 최근 수익률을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지표들을 통해 바닥 구간에서 단기간 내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단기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거나 한 방을 노리는 분보다는 꾸준한 정보를 통해 본인의 지식을 넓히고 다양한 분석을 활용하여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올리며 차근차근 전진하실 분들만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오 번 문자로 남겨주시면 답장을 통해 링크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혼자 차트만 보는 반쪽짜리 분석하지 마시고 도움을 받으시면서 차트와 함께 거시경제까지 활용하여 완벽한 분석을 통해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주식하시면서 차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프랙탈 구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래 수학, 기하학에서 사용하는 단어로 그 구조가 비슷한 형태로 되풀이되는 구조를 말하는데요. 이미지처럼 한 종목의 차트 안에서도 형태를 찾아볼 수 있지만 종목 간에서도 반복되는 구조를 통해 매매에 활용할 수 있죠. 최근 제가 종목을 탐색하던 와중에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과 조만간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 종목, 이렇게 두 종목을 찾았는데요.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의 경우 현재 저점을 잡을 마지막 기회로 단기간 안에 슈팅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니 영상 시청 전에 빠르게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영 번 문자로 보내셔서 상승 전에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찾은 두 종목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주식의 경우 특정 시기마다 주도하는 섹터가 다르며 사이클 형식으로 돌고 도는 것은 누구나 아실 겁니다. 제가 찾은 두 종목의 공통점을 보면 이 섹터가 주도를 할 때 최고점을 찍고 하락 이후 현재는 최고점의 십분의 일 가격을 유지하며 주가의 변화는 크지 않은 데에 비해 거래량이 이상하리만큼 들어오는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곧 두 종목의 테마가 다시 돌고 돌아 주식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차트를 나눠서 자세하게 살펴보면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의 경우 최고점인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을 찍고 하락한 뒤에 지속적으로 사천 원대를 유지하며 거래량만 들어오는 식으로 누군가의 대량 매집 흔적이 자주 보이는데요. 수상하죠. 이렇게 주가의 변화 없이 거래량만 동반이 되면 주가 펌핑을 위해 물량을 모아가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게 언제 터질 줄 알고 지금부터 모아야 하는가 궁금하실 텐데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차트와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거래량 밀집 구간이라는 게 등장을 했죠. 이 종목 또한 최고점을 찍고 십분의 일 가격까지 내려온 뒤에 약 십 년간 주가의 변화가 크게 없으면서 중간중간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대량 매집이라는 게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월봉 기준이라 그렇고요. 거래량 밀집 구간을 보시면 여태까지 매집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큰 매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변화는 여전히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왜 조만간 상승할 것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걸까요? 과거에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었던 차트를 몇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차트인데요. 약 삼 년간 주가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중간중간 수상하게 대량 매집의 흔적이 보일 텐데요. 펌핑을 위한 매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을 보시면 지난 대량 매집 흔적들보다 거래량이 조금인데도 불구하고 펌핑을 위한 그동안의 매집이 있었기 때문에 약 천삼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금양 차트인데요. 마찬가지로 약 사 년간 주가의 변화가 크지 않았는데 중간에 또 수상한 흔적들이 보이죠. 그러다가 거래량이 밀집되자마자 약 천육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양의 경우 이차전지 붐에 의한 상승도 한몫을 했겠지만 그전부터 대량 매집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시너지로 작용하며 천육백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여준 거죠. 다음은 이전에 보여드렸던 종목보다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하이드로 리튬 차트입니다. 보시면 거래량 밀집 구간이 오랜 기간 두텁게 형성되면서 이천팔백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무려 스물여덟 배입니다. 백만 원을 투자했으면 이천팔백만 원이고 천만 원을 투자하면 이억 팔천이 되는 수치죠. 이런 차트들을 보면 거래량 밀집 구간이 두터운지 얇은지 차이만 있을 뿐 그 전조 증상은 동일한데요. 거래량을 보시면 대량 매집 흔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움직임이 크지 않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하면 그동안에 매집했던 물량을 털어내며 큰 상승을 만든다는 패턴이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이 조만간 상승할 종목과 제일 비슷한 차트인데요. 신풍제약 차트입니다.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하이드로 리튬 차트와 차이가 보이시나요? 다시 하이드로 리튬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 밀집 구간의 첫 부분부터 주가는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신풍제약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 밀집 구간 시작 부분에서도 주가는 아직 큰 움직임이 없죠. 이게 차이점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밀집 구간이 두텁게 지속되면서 시작 부분보다 거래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제가 왜 매집해야 하는 종목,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으로 나눈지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의 경우 아직 두터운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씩 모아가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하면 슈팅해서 수익을 보고 나오시면 되고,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의 경우 신풍제약 차트와 마찬가지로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주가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상승하기 전에 빠르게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상 수익률의 경우 약 십 년간 매집을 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던 신풍제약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드를 불릴 기회이고, 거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주식시장을 졸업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영 번 문자로 보내셔서 답장으로 두 종목 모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받아보셔서 굳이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진짜 이렇게 반복적인 패턴을 보이며 상승을 하는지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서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